안녕하세요. 모든 브랜드 연식의 중고 노트북을 매입하는 중고바로사입니다. 저희 중고바로사의 매입 시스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저희 중고바로사의 경우 업계 십삼 년 이상의 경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다년간의 노하우로 고객님께서 소중하게 사용하셨던 중고기기의 합리적인 가격, 매력적인 가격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제품 입고 후 검수에서 현금 지급까지 약 십 분 내외의 시간밖에 소요되지 않는다니 정말 빠르죠? 특히 삼성 노트북, 엘지 노트북, 애플 노트북, 맥북 모두 고가의 게이밍, 그래픽 노트북부터 시작해서 가벼운 사무, 문서 작성 용도로 나온 노트북까지 스펙과 사양이 천차만별이잖아요. 저희는 그런 다양한 사양, 연식, 버전 모두의 매입을 진행한 경험이 있으니 믿고 맡기셔도 된답니다. 무려 십삼 년 넘게 중고 노트북 매입을 진행해왔으니까요. 지금 바로 중고바로사로 문의주세요.